안녕하세요. 건강요정 유창길 원장입니다. 지난 시간에 1대 1280으로 항핵 항체가 나오면서 돌아다니는 통증이 가슴 쪽 흉통과 갈비뼈 쪽 통증을 유발하는 경우를 설명드리면서 늑골연골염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류마티스 질환이 있는 분들이 나타날 수 있는 늑골연골염인데요. 갈비뼈 연골에 발생한 염증이다. 늑골과 늑연골에 접합하는 부위인 늑연골 관절에 발생하는 염증이다. 대부분 2, 3번 늑연골 관절에 발생하는 경우가 많으며 갑자기 혹은 점진적으로 심해진 양상의 전흉부 통증이 나타난다. 이 가슴 쪽 통증이 나타난다. 해당 부위 늑연골 관절을 눌렀을 때 압통을 호소하게 된다. 자, 말씀으로만 드리면 이해가 안 되시기 때문에 이 부분이 늑연골 관절입니다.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가 경험할 수 있는 비심장성 흉통, 심장의 문제가 아닌, 그러니까 EKG를 받아서 EKG를 했을 때 심장성 문제가 배제가 되었을 때, 그러니까 심장 문제가 아닐 때 흉통이 나타나는 경우입니다. 류마티스 질환 환자분들 이 부위에 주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연세가 많은 분일수록 심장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심장에 문제가 있는지를 체크해보고 나서 심장 문제가 아니라면 이 늑연골 관절염, 늑연골염이죠. 이 부위로 이제 나타난다는 겁니다. 이 그림에 나타난 이 부위가 이 가슴 쪽 통증을 호소하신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여기 갈비뼈로 같이 이렇게 통증 호소하신 경우도 있고요. 이 늑골 부분에서 통증 호소하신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눌렀을 때 압통이 일단 호소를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누르지 않아도 이 전흉부의 통증을 느끼거나 갈비뼈 쪽에 통증을 느끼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게 또 돌아다니는 경우가 있고요. 통증은 기침이나 심호흡, 몸통을 이렇게 돌리는 회전과 같은 운동을 통해서 심해질 수 있다. 기침을 많이 하면 이 늑연골염의 증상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전흉부 통증, 갈비뼈의 통증은 기침을 많이 해도 나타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심호흡, 너무 호흡이 가쁜 분들, 기침을 많이 하는 분들, 몸통 회전과 같은 운동, 그러니까 골프를 너무 무리하게 하거나, 물론 류마티스 관절이 있는 분들이 골프를 이렇게 열심히 치시진 않겠지만은 어떤 몸을 많이 돌리는 동작을 하다가 아파질 수도 있고요. 대부분 한 개의 관절에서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지만 여러 개의 관절에서 나타나는 경우도 있다. 한 개에서만 나타나는 경우는 이렇게 일점통이 나타나겠죠. 그러나 대부분 몇 군데, 한 두 군데에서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 두 번째, 세 번째, 이 두세 번째 정도에서 나타나는 경우가 많고요. 그래서 엑스레이를 일단 찍게 되죠. 보통은 그 부위에 엑스레이를 찍게 되는데 골절이 나타나지 않는 경우가 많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심장 검사를 했을 때 이상이 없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양방적으로는 소염 진통제를 드시거나 뭐 스테로이드 같은 요법을 씁니다만은 요것만으로 또 해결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통증이 돌아다니면서 아픈 분들은 그 통증이 돌아다니는 염증 물질 자체를 제거를 해줘야만 없을 수 있다. 전흉부 통증, 가슴 통증과 이 늑연골염의 통증이 없을 수가 있고, 두 번째는 몸이 극도로 허약하신 분, 그러니까 지금 이 부분이 아픈 분들 증상을 말씀드린 거예요. 스테로이드나 진통소염제로 해결이 안 되는 분들은 몸이 극도로 허약하신 분들, 체중이나 근력이 감소하신 분들, 그리고 양약이 잘 듣지 않는 분들이죠. 그런 분들이 아플 수가 있고, 여기가 아픈 분들은 일단 증상이 가볍지 않은 겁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이 가볍지 않은 분들이 이 가슴 쪽에 나타나요. 그래서 이 가슴 쪽은 증상이 뭔가가 나타나면은 가볍지 않다. 류마티스 관절염의 상태가 가볍지 않은 분들이 이 늑연골염이 나타난다는 거 아시고, 돌아다니는 분들은 돌아다니는 염증 물질을 제거하는 치료, 또는 체중이 감소하거나 근력이 감소한 분들은 체중 근력을 보완하는 쪽의 치료, 그러니까 몸의 체력을 좋아지게 하는 쪽의 치료가 병행돼야지만 좋아질 수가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늑연골염에 대해서, 늑골연골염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흉통, 갈비뼈 쪽 통증을 호소하시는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들에게 도움되시기 바랍니다. 건강요정 유창길 원장이었습니다.